화려 그 자체다.
어, 어.
아, 이 소음이 이 영상엔 안 들리겠지? <laughs> 아니, 내가 어제 1시에 잤거든?
자기? 엄청 늦게 잤네.
영상 다 만들고 잤어.
어,
근데 <laughs> 나도 자야지, 오래 자야지. 나 오늘 진짜 오래 자야지 해서 아, 자다 자다 지겨워가지고 깼는데 6시 반인 거야.
응,
그래서 자기 안 깨우려고 노력을 엄청 하고 있었어.
응.
밖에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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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어, 눈 뿡.
열어봐. 어!
선글라스 필요해.
오늘 여기 마라톤을 한대요. 그래서 호텔 주변을
아,
도로를 봉쇄한다고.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지금 이 사람들 걷잖아. 저 앞에 좀 뛰고.
아, 아무도 없다. 근데 나름 꽤 큰데?
어, 그렇네.
저희는 지금 헬스장에 왔고 그다음에는 러닝 중입니다. 생각보다 여기가 좀 커가지고 기구도 좀 제법 있고 여기는 이렇게 웨이트 존이고 저는 스미스 머신 하나 째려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화이팅 마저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딘딘이는 운동을 한다고 장갑이랑 저 허리 하는 것까지 다 가졌어요. 진짜 원래 근육이 진짜 1도 없었거든요. 근데 근육이 많이 붙더니 운동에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자기 오늘 만족스러워?
괜찮아, 이 정도면 무난해.
우리 그래도 2시간 정도 운동했어.
어, 1시간 넘게.
응.
2시간?
거의 2시간 했어.
어,
여기 테니스 코트도 있어가지고 원래 우리 테니스채 가져오기로 했는데 인천공항 도착하니까 우리가 테니스채를 안 가져온 걸 알았어.
깜빡했어. 네. 예약도 안 했었어가지고.
아니 근데 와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테니스장이 코트가 2개 있어. 여기 하나랑 저 뒤에 하나.
어, 제법 크게 했구나.
응. 오늘 다음날 아침이고 딘딘이는 오늘도 이렇게 한복을 입었습니다. 오늘도 밥은 완샹청 믹스몰로 가고 있고요. 거기도 또 오늘도 한국인의 미친 맛집 농어가 맛있다 했나?
응, 농어.
이번에도 마늘 농어입니다.
마늘 없이 못 살아.
아니 아침을 뭘 먹으려고 했는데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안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리고 운동도 엄청 열심히 하느라고 시간이 다 갔어.
운동도 하고 나오니까 10시 43분입니다.
예.
저기 보이는 루이라는 식당입니다.
역시 아침부터
운동했잖아.
운동했지. 1시간 반 했으니까 먹어야지. 예쁘네. 짠. 짠. 아, 시원하다. 맛있으면 좋겠다.
이게 새우살이 진짜 맛있대.
아, 근데 또 방금 내가 본 거에는 약간 조금 다른가 봐.
그래?
모르겠어.
사람마다?
기대하진 말고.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엄청나.
그냥 살이.
뚝뚝 떨어져.
그냥 살이야, 이게.
살을 바를 필요가 없어.
여기는 이제 잔교라고 여행을 많이 오는 곳 근처인데 양우서방이라는 카페가 있어서 왔습니다. 들어가시죠.
이게 익숙해진.
완전 감성 죽여. 너무 예뻐. 이 자리도 예쁘다.
이 자리 되게 예쁘다.
이 자리에 앉을까?
이 자리.
지금 사진 찍었는데 감성이 오죠.
진짜 엄청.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 잘 왔다.
응.
향이 좋아?
응. 꽃향이 엄청.
음.
응?
와, 너무 예쁘다. 여기가 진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 여기 지금 대학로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가 엄청 예뻐가지고 사진도 되게 많이 찍고 <laughs> 이제 저희는 여기 끝에 있는 소어산 공원이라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가시죠. 아, 엄청 많이 올라와가지고 <laughs> 여기 완전 그냥 저 공원 그 자체네.
어. 저 위에 거길 가려고 하는 거지.
풍경을 보기 위해서.
응.
가시죠. 여기가 엄청 가파르게 계단이 돼 있어. 무섭다. 그리고 저기 여기서부터 걸어왔어. 아닌데? 저거 아닌데? 여기서부터 걸어가지고.
한 시간.
아, 근데 뿌듯하긴 하네.
응.
뻥 뚫려서 완전 view가 좋다.
되게 생각보다 이쪽이 되게 예쁜 것 같아.
생각보다. 지금 소어산 찍고서 내려가는데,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여기가 숨겨진 스팟이네.
응.
저기서 사진 찍고 계셔. 조심.
응. 여기는 이게 약간 사진에 약간 미치는,
응. 사진에 진심인.
어, 사진밖에 나 몰라.
여기 사람들이 저 스냅을 찍는 게 유행인 건지 진짜로 결혼하는 건지 계속 있어.
진짜. 어. 기독교당이라는 곳이야. 기독교당인데
응. 새소리 너무 예쁘다.
과거 독일인들이 예배 공간으로 쓰던 장소래.
응.
여기는 현지인들이 웨딩 촬영을 많이 한대.
아, 그래서 저렇게 왔구나.
어.
저희는 벌써 25,000보를 걸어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도저히. 그렇지 않고선 스케줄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배고파.
원래는 밥 먹기 전에 하나를 더 봐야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이거 밥 먹고 맥주도 좀 넣어줘야 돼.
응, 계속 무한적으로 넣어줘야지. 가자.
한국인은 좋아하는.
청도 맛집. 우와, 대박이다.
맛있어 보여, 진짜 맛있어.
엄청. 와, 엄청 살아있어, 얘네들도. 엄청 맛있겠다. 여기 거품 가득나게. <laughs> 안 들어줘도 근데 거품이 딱 알아서 잘 되네.
왜냐면 내가 알아서 딱 그만하니까.
<laughs> 아, 너무 맛있게 생겼다, 생긴 게. 하나, 둘, 짠. 이거 향긋하다. 그래도 우리 유튜브인데 우리 얼굴도 나와야지. 너무 음식만 나오잖아. <laughs>
배고파.
엄청 배고파. 빨리 나오면 좋겠다.
저기 우리 오징어 있어.
저거 우리 건 것 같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엄청 맛있어 보인다.
술안주.
맛있겠다. 잡숴봐. 어때?
아는 맛.
아는 맛?
되게 부드러워.
그럴 것 같네, 딱 봐도. 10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5점.
<laughs> 알겠습니다.
5점 드립니다. 왜 특별하지 않아?
특별하진 않아. 이게 제일 맛있고 되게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일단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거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엄청 맛있다.
맛있네.
술안주.
응.
맥주 이거 있으면 무한으로 들어가겠다.
우리 지금 다 술안주 시켰어.
<laughs> 10점 만점에 몇 점? 9점.
응, 나도 9점.
공통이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나 어디 한번 먹어봐.
응. 잡숴봐. 안 뜨거?
응.
맛있어?
맛있어.
숯불가리비라며.
술안주야.
이것도?
응.
궁금하다. 몇 점? 100점 만점에?
9점.
9점? 오케이.
9점, 9점.
맛있게 잡수세요.
네.
새로운 메뉴. 그리고 아까 순삭하고 찌락이 원래 여기가 유명해가지고 요거 먹어줘야지.
솔직하게 나는 기본으로 먹어줘야 된다고 봐. 한 4개 정도는.
응.
밥을 안 시켰잖아.
아.
탄수화물이 없기 때문에 살 안 쪄.
여기 왜 탄수화물 이거 하나.
아, 그렇지.
<laughs> 맵다 이거는.
응, 매콤하네. 이건 배 안 불러 근데.
진짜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 먹었어.
조금씩 남긴 거야. 왜냐면 지금 5시 20분이라 우리 마사지하고 저녁 또 먹어야 되거든.
응. 맞아. 소화시키고 또 먹어야 돼.
지금 마사지를 마치고 오사공원에 왔습니다.
진짜 예쁘다.
저기 있는 빨간 게 오사공원의 대표 랜드마크고 그 주변으로 되게 불빛이 이쁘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
응. 화려해. 응. 나는 그냥 요거 시티만 예쁠 줄 알았더니 요런 길도 되게 예쁘다.
어.
멀리 멀리.
응.
이거는 이렇게
화려 그 자체다.
어. 어.
와. 가는 거야?
우리 여기에 분명히 주문을 해가지고 막 영상을 찍었는데 갑자기 와 이러더니 시동을 키더니 다 사라져가지고 우리 돈 냈는데 어떡해?
주문을 했는데 <laughs> 시동을 막 끄더니 저 사람도 같이 주문했던 사람도 이러고 웃고 말았어.
어. <laughs>
기다리면 다시 오나? 근데 저기서 다시 영업 재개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받기 전에 돈을 왜 냈지?
그니까.
나 진짜 미치겠다.
8, 8, 8, 8.
8위안은 얼마야?
몰라.
환장하겠다 진짜.
맛있어 보였는데. 1,500원.
우리 1,500원 뜯겼습니다.
예.
아니 어떻게 가야 돼?
저 사람 저기 가는데?
가볼까?
한번 쫓아가 보자.
어디다? 이거잖아.
이 사람인데? <laughs>
나 진짜 별의 별.
와, 신기해. <laughs> 이런 경험 처음이야. <laughs> 어디까지 가는?
어디?
아, 저 사람들도 먹고 살기 힘들겠다.
환장하겠다 진짜.
이렇게 계속 이동하면서.
그러니까.
와, <laughs> 너무 재밌다.
알아서 가져가래. 그리고 다시 도망가.
미치겠다.
아, 나 진짜.
값은 냈으니까.
이건 알지 못하는 소주인데, 아니, 술인데 어제 오늘 뭐 너무 맥주를 많이 마셔가지고 배불러서 오늘은 이걸 마시겠습니다.
맥주에 좀 질렸어.
그리고 아까 고생 끝에 산 거 먹어봐.
<laughs> 아니, 나 아까 소스 먹어봤는데 맛있었다니까? 이거는 응, 맛있는 소세지니까.
그건 맛있는 소세지잖아. 그 면을 먹어봐. 이게 무슨 면이라던데 뭔지 모르겠어.
응. 좀 조그만한 이 사람이 급해가지고 날림으로 잘랐어.
응. 막 자르더니 막 도망갔어.
응, 여기 계란도 있다.
먹어봐.
먹어볼게. 진짜 떡볶이 맛 나.
떡볶이 같아?
음.
<laughs> 오늘 진짜 일찍 잘라 그랬는데 글렌다 오늘도 벌써 지금 10시 다 돼가지 않아?
지금 10시.
나보고
응.
너무 피곤할 것 같다고 오늘 일찍 자라고 해놓고.
<laughs> 네, 또 먹자고, 술 먹자고. <laughs> 나 배고프다고. 먹자, 먹자. 향 좋다. 응. 짠.